여러분, 화장품으로 기미와 검버섯을 잡는다? 아마 방송을 보신 분들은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에이, 어떻게 화장품이 기미를 잡아. 그냥 좀 연하게는 해주겠지.
<laughs> 사실 저희도 처음엔 그랬어요. 시중에 나온 많은 기미 화장품처럼 피부 표백제라고 불리는 하이드로퀴논을 넣어서 그냥 잠깐 연하게 해주겠지. 근데요, 이 DBH 베버리힐즈 기미 리페어 화장품은요, 피부 전문 박사님들이 만들어서 그런지 접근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네, 아니 왜 레이저 시술을 받아도 마사지 샵을 다녀도 기미 관리 효과를 못 봤던 이유는요.
네.
쉽게 얘기해서 도로 밑에 수도관이 터졌어요.
네.
근데 도로 위를 아무리 닦아도 닦아도 계속 물은 올라오죠.
네.
그게 기미예요.
아.
바로 그 고장난 수도관을 수리해야 물이 안 올라오는 것처럼 손상된 멜라닌 뿌리를 고쳐야 기미가 더 이상 올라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기미 관리가 쉽지 않았던 거예요.
네. 기미는 90%가 속에 있는 건데 이걸 겉만 지우니까 완전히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기미를 발생시키는 그 뿌리를, 손상된 멜라닌 뿌리를 리페어 시켜줘야 제대로 기미를 관리한 것입니다. 이 제품 일명 멜라닌 뿌리 리페어 화장품 DBH 베버리힐즈 기미 전용 전문 세트. DBH 베버리힐즈는요, 우리 피부 겉에 있는 기미 파이프를 쭉 타고 들어가서 기미의 원인이 되는 손상된 멜라닌의 깊은 뿌리를 리페어해주기 때문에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관리를 넘어서 기미를 고쳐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다크스팟 클리어는요, DBH 베버리힐즈의 나노 흡수 기술로 기미 원인이 되는 기저층 피부 뿌리 속까지 내려가서 손상된 멜라닌 뿌리를 리페어 시켜주고요.
네.
그리고 이 컬러 라이트 플러스 미백 크림은요, 얼굴 톤을 살려줘요.
네.
광채나게 해주는 동시에 피부 재생을 도와서 이미 올라와 있는 기미까지도 피부 밖으로 내보내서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자외선 차단 크림은 꼭 발라야 되잖아요. DBH 베버리힐즈 자외선 차단 크림은 기미에 좋은 성분만 꽉 담은 것도 모자라 세포 성장인자 EGF까지 넣은 기미 전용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아우, 저는요, 이런 자외선 차단제 처음 봤어요.
여러분, 지금 특별 세트를 구입하시면 기미 제거에 특효가 있도록 만든 특별한 비타민 C 세럼을 하나 더 넣어드립니다. 너무 좋은 기회죠?
그럼요. 기미는요, 그때그때 매일매일 바로바로 관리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쌓입니다.
맞아요.
기미의 근본 원인을 찾아가서 해결해주기 때문에 기미 잡힙니다.
잡힙니다.
관리가 됩니다.
관리돼요.
그리고 유지가 됩니다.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 저희 제품으로 기미 관리 해보세요. 어머 세상에 라는 효과를 분명히 보실 겁니다.